크리스마스는 초기 그리스도교가 이교도 사이에서 행해지고 있던 봄의 광명에 대한 기대를 불러일으키는 동지의 축일, 다시 말하면 태양숭배의 습속을 이용하여 그리스도 탄생을 기념한 것으로 보인다.
세상이 뒤죽박죽이어도 법칙이 존재한다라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규칙은 없어도 법칙은 있습니다. 바로 확률 법칙입니다. 확률적 감각의 오해, 왜곡을 벗겨봅시다.
많은 사람들은 남녀가 태어날 확률은 50대 50이라고 믿고 있다. 그러나 이는 근사적으로 옳다고 할 수 있으나 결코 진실이 아니다. 사실은 태어나는 신생아들의 성비는 약 51대 49로 남아 쪽이 많다. 다소의 변동은 있을지언정 대부분 성비는 결정되어 있다. 즉 다음에 태어날 신생아가 남아인지 여아인지 어느 쪽에 걸래? 라는 도박을 한다면 남아에 거는 편이 반드시 승리한다. 왜 그럴까?
표에서 보듯이 남아가 태어날 확률이 높다라는 것은 정도의 차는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공통됩니다. 이 원인에 대한 과학적 설명 중 가장 신빙성이 높은 것은 남아가 죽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라는 것입니다. 즉 남아가 태어난 후 사망하기 쉽기 때문에 생식균형을 잡기 위해 남아가 많이 태어납니다. 실제로 사산한 태아들의 대부분이 남아입니다. 그리고 남성보다 여성이 장수한다고 알려진 일도 사실입니다. 때문에 같은 날 태어난 신생아를 비교하면 처음에는 남아가 많으나 도중에 역전되어 여성들이 점차 많이 생존합니다. 전반적인 경향을 이해하기 위해 자주 사용되는 것이 이동평균이라는 통계 테크닉입니다. 이동평균이란 시계열의 데이터에서 연속하는 몇 가지의 데이터를 종합하여 평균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 해의 데이터와 그 전후 해의 데이터를 평균한 3기 이동평균을 1966년의 데이터에 대해 실행해 봅시다.
0.513 더하기 0.518 더하기 0.513 나누기 3은 0.515가 됩니다. 1966년의 특이성은 사라지고 이전의 안정된 비율이 드러납니다. 이는 그 해의 남아 출생률이 어떤 이유에서든 올라갔지만 전년과 다음 해를 합해 3으로 나누면 분명 예전과 비슷한 출생 비율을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이라는 수법은 어느 시기만 도출되어 나타나는 듯한 특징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때문에 이동평균을 사용하면 장기적인 추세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동평균의 수법이 가장 실리적으로 쓰이는 분야가 주식 투자의 세계입니다. 주식 뉴스를 보고 있자면 경제 전문가라는 직업의 사람이 나와 25일 동안의 이동평균에 따르면 등으로 자주 해설합니다. 주가 데이터의 이동평균을 산출하면 주가의 장기적인 추세를 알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주가는 그날 발표된 경제 뉴스나 투자가 심리에 좌우되는 측면이 강합니다. 경제란 다양한 요소가 상호적으로 연계되어 움직이기 때문에 가령 나라 전체가 불경기에 빠져 있다면 개별 기업의 실적도 그 여파를 받아 악화됩니다. 따라서 발표된 경제지표가 직접적으로 기업과 관련성이 없는 세계적인 규모에 관한 것이어도 기업의 주가는 좌우받는 셈입니다. 그리고 투자자들은 수중의 자금을 주식이나 채권, 외환 등에 분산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부문의 전망에 따라 발생하는 투자자들의 심리적 변화는 다른 부문의 개별 기업의 주가를 좌우합니다. 이런 이유로 기업의 주가란 기업에 관해 그다지 정보가 시장에 나오지 않더라도 시시각각 크게 요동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침은 결국 기업의 장기 추세와는 무관합니다. 유망기업은 경기에 상관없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신장시킬 것이며 반대로 불량기업은 호황일지라도 경쟁에 져 도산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주가의 단기 변동에 휘둘리지 말고 이동평균을 통해 장기적인 주가 추세를 계측하여 그 기업의 장래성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에 대한 역발상도 중요합니다. 이는 이동평균을 산출하면 단기의 특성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전략에 따라서는 유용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동치는 주가 변동의 방향을 간파하고 하락했을 때 구입하고 상승했을 때 파는 전략, 즉 투기 전략으로 이익을 취하려고 한다면 이동평균은 오히려 무용합니다. 왜냐하면 이동평균을 산출하면 단기적인 요동이 사라져 투기에 의한 방향성을 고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